존경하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기아의 새로운 비전을 담은 미래형 럭셔리 SUV 2026 기아 쏘렌토를 소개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2026 쏘렌토는 단순히 한 대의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혁신, 디자인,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 하나로 융합된 미래 모빌리티의 새로운 상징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쏘렌토는 전통적인 SUV의 강인한 존재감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 곡선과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실루엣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glossy bloody red 컬러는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정면에 자리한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와 와이드 블랙 그릴은 이 차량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미래의 아이콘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차량 전면 번호판에 새겨진 SORENTO 로고는 자신감과 자부심을 담아내며 도로 위에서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밝고 세련된 전시 공간 속에 놓인 이 SUV는 단순한 기계가 아닌 럭셔리와 하이테크의 조화를 상징하는 작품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혁신이 기다립니다. 운전자의 감각을 중심으로 설계된 스마트 콕핏, AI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 그리고 초고해상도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와 차량을 하나로 연결합니다. 승객석은 최고급 가죽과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편안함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2026 쏘렌토는 단순히 디자인과 편의성을 넘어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기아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최첨단 전기 파워트레인 시스템은 강력한 주행 성능과 긴 주행 거리를 보장하며 zero emission을 통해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 앞장섭니다. 이것이 바로 기아가 추구하는 Movement that Inspires, 즉 영감을 주는 이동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쏘렌토는 오랜 시간 동안 기아 브랜드의 대표 SUV로 자리해 왔습니다. 이제 2026년형 모델은 그 역사를 넘어 미래 모빌리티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려 합니다. 우리는 이 차량을 통해 혁신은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친환경 솔루션, 사용자를 위한 스마트 경험, 그리고 감각을 자극하는 디자인까지 2026 쏘렌토는 그 모든 것을 갖춘 완벽한 럭셔리 SUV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왜 새로운 길을 열어가야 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빠르고 편리한 이동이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더 나은 세상, 더 깨끗한 환경, 더 스마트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026 기아 쏘렌토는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선 저는 확신합니다. 2026 쏘렌토는 미래로 향하는 기아의 비전이며 앞으로의 SUV 시장을 선도할 새로운 혁신의 상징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그 여정을 시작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기아의 새로운 비전을 담은 미래형 럭셔리 SUV 2026 기아 쏘렌토를 소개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2026 쏘렌토는 단순히 한 대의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혁신, 디자인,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 하나로 융합된 미래 모빌리티의 새로운 상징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쏘렌토는 전통적인 SUV의 강인한 존재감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 곡선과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실루엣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glossy bloody red, glossy bloody red 컬러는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정면에 자리한